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함을 얻느니라.
오늘 이 마태복음 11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이 세례 요한이 왔을 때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어도 반응하지 않는 이 세대를 향하여 책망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럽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 그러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 여자가 낳은 자라는 것은 구약의 자연적인 출생을 통해서 이 땅에 낳은 사람 중에서 세례 요한이 가장 크고 위대하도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보다 크다. 여기 이제 천국은 어떤 천국이냐면 예수님이 오심으로 선포되고 시작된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죠. 이게 이제 하나님의 구속 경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구분이 이제 있게 되는데, 여러분 13절에 보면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12절에 나오는 것처럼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다음부터는 믿음으로 주의 나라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들에게 천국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13절에 선지자와 율법, 요거는 뭐냐면 구약 시대를 말합니다. 구약 성경. 여기 율법은 토라, 모세오경을 말하는 것이고, 선지자는 이제 예언서, 선지서라고 하는데, 이제 예언서, 선지서라고 하면 이제 전기 예언서와 후기 예언서로 보통 나눕니다. 그래서 전기 예언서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사사기, 그 다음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제 이런 게 이제 전기 예언서가 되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전달됐는가, 요거를 보여주는 게 전기 예언서. 후기 예언서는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예레미야, 요런 것들입니다. 원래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선지자, 그리고 율법 선지자, 그리고 이제 성문서가 있죠. 시편, 잠언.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율법, 그리고 선지자, 그리고 그다음에 시편에 가리켜 나를 기록한 것이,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말씀하기도 합니다. 시편은 뭐냐? 성문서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구약 성경을 요 세 부류로 나눕니다. 모세오경, 토라, 율법, 그 다음에 이제 선지서, 전기 예언서, 후기 예언서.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와 예언을 이제 가리킨 예레미야, 에스겔, 또 이사야 이런 이제 선지서, 그리고 이제 시편, 잠언, 전도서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이제 성문서. 이렇게 해서 쉽게 말하면 이게 구약의 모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는 구약의 모든 말씀, 13절에 모든 선지자와 율법, 구약의 모든 말씀이 예언한 것은 어디까지냐? 요한까지다. 자, 이 말은 구약이 이제 장차 말씀하시고 예언하시고, 그러니까 이것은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 경륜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베푸실 구원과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에 대한 이 모든 이제 예언은 요한까지다. 이 말은 구약의 모든 예언의 클라이막스에 이제 천국을 위한 전령으로 세례 요한을 보내고, 이제 그 절정에서 누가 나오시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성경을 역사책으로 읽어서도 안 되고 교훈의 내용으로 읽어서도 안 되고 성경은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구약의 모든 것이 예수님을 가리키며 예수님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사실 공부하는 게 성경 읽기반입니다. 구약, 신약.
자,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은 요한까지다라고 말하면서 이 세례 요한은 그 구약의 모든 예언의 절정으로, 결국은 이 요한을 통해 예수님이 이제 오시니까요. 세례 요한이 구약의 모든 예언사역의 절정으로 가장 큰 역할을 감당한다. 왜? 마지막으로 직접적으로, 가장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세례 요한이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되는 천국을 말하는 가장 귀한 역할을 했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천국 안에 들어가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구원의 은총과 감격을 경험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통하여 시작된 천국을 맛보지 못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이 시작되는 걸 예언하고 순교했으니까요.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천국 안에 들어가서 이 구원의 역사를 맛보는 백성보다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된 이 천국을 맛보는 백성이 구약의 그 어떤 백성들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믿음의 유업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제 11절 말씀을 이제 자칫 오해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세례 요한은 천국에 없나? <laughs> 세례 요한은 천국에 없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세례 요한은 지옥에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여러 이제 근거들이 있는데, 그 이제 어제 우리가 이제 살펴본 것처럼 세례 요한은 의심이 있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허황된 주장들을 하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11절을 딱 읽게 하고, 이거 봐라, 천국에 세례 요한이 없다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요 말은 성경을 오해한 것이고, 비유를 어디서 하느냐, 12절에 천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비교를 어디서 하냐? 천국에서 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도 천국에 있고 또 예수 믿고 들어간 사람도 천국에 있는데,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언약 안에 있었고 언약을 선언했기 때문에, 언약을 이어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천국에 갔지만, 실제로 그리스도 안에 죄사함을 얻고 예수를 통하여 구원 얻는 백성들이 얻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과 기쁨에 비할 바 못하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얻는 은총과 구원의 감격이 세례 요한이 맛보는 하나님의 나라, 세례 요한이 사역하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나라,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을 예언했었으니까요. 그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었겠죠. 구약의 마지막 인물이니까. 그러나 우리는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를 증거하는 예수의 영을 보내주셔서 예수의 영과 함께하고 예수의 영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함께 기쁘게 주님의 길을 걷고 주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죠. 이것만으로도 신약의 백성들이 누리고 맛보는 은총이 구약의 백성들보다 훨씬 더 아주 풍성하고 놀랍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은총을 받은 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기쁘게 걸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백성으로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11절 말씀 참 중요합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구약의 인물 중에 세례 요한보다 가장 큰 자, 더 큰 자가 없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원 경륜에서 가장 클라이막스를 이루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죠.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이제 구약의 이 모든 이 역사의 결론 끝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뭐냐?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그 마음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상태인 거죠. 여러분 그 말라기 맨 끝에 보시면요. 말라기 3장 1절에 하나님께서 내 사자를 보낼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시고 4장 5절에 가시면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6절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실제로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강팍하게 했던 이스라엘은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당하면서 완전히 이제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 이후로 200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 없는 백성으로 유랑방황하게 되죠. 그래서 정말 이제 돌이키지 못할 때 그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봅니다. 근데 5절에 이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낸다. 이 엘리야를 보낸다는 건 엘리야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이키는 자, 이 누구냐? 세례 요한이었죠. 그래서 생김새도 약대털을 입고 아주 담대하게 광야에서 선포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 때부터 이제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본격적으로 선포하는 지금까지 천국은 계속해서 12절에 보면 침노를 당한다 그러죠. 침노를 당한다. 계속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들이 천국을 차지하고 맛보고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나라를 맛보기에 힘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13절에 구약의 모든 예언의 절정은 요한이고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자, 아까 우리가 읽은 말라기 3장 4장 5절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엘리야가 온다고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사람, 곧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럽니다. 너희들이 믿음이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으면 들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서 16절부터 예수님께서 이 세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의 특징이 뭐냐? 한마디로 반응 없는 시대죠. 16절에 이 세대를 무엇으로 내가 비유할까 그러죠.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동물을 불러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도다. 자, 피리를 부는 건 잔치놀이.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장터에 잔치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뭐 놀이 문화나 뭐 이렇게 재밌게 놀 게 별로 없었죠. 근데 어른들 흉내를 내면서 노는 거죠. 그게 뭐냐면 혼인잔치 흉내를 내는 거예요. 뭐 피리를 불고 뭐 신나게 유대의 가락을 연주하면서 빰빰 빠라바라 빰빰빰 막 이렇게 하면서 춤도 추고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뭐 이런 거 하죠. 여러분 어릴 때 소꿉장난할 때 결혼놀이 그런 거 안 해보셨습니까? 안 해보셨나요? 유치원에서는 그런 거 하던데 애들. <laughs> 결혼놀이도 하고 그럼 애들이 막 같이 춤을 추면서 딴따단따 하고 막 박수치고 웃고 그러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았다. 이건 뭐냐면 장례식 놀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 사회에 아주 재미있는 볼거리 그러면 결혼놀이, 그 다음에 장례놀이. 장례놀이는 가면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하고 울고 통곡하고, 거기 또 전문 울음꾼들이 있으니까 피리를 불고 하면 확 울고 이러잖아요. 근데 야 우리 결혼놀이 하자 그리고서는 피리 부는데 신랑 입장하면 막 깔깔깔 웃고 떼굴떼굴 굴러야 되는데 가만히 있고, 장례식 놀이 하자 그러는데 이제 가면 언제 오나 그러는데 모르고 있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답답한 거죠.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이 세대가 이렇게 반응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식으로 하면 반응하며 살아라 얘들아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왜 이렇게 반응을 안 해요? 그러니까는 세례 요한이 와도 강박하고 예수님이 와도 강박하고 좀 아멘이라도 하면 좋은데 아멘도 안 하고 계속 속으로 아주 그냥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오해하죠. 여러분 어떻게 오해합니까? 18절에 보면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는다. 자, 세례 요한의 음식은 뭐였습니까? 메뚜기와 석청이었죠. 잘 먹지도 않습니다. 물 먹어야 요단강 물 먹었겠죠. 그러니까 먹지도 않고 사람이 마시지도 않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메뚜기가 고단백 음식이긴 합니다. 예, 이 메뚜기가 요즘에 이제 곤충이 고단백으로 해서 그 곤충을 말려서 갈아가지고 곤충바 이런 거 나오죠. 고단백으로. 그 당시에 아주 천연 곤충바를 드셨어요, 세례 요한이. 근데 이렇게 먹지도 않고 같이 먹지도 않고 세례 요한 뭐 좀 드시죠. 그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laughs> 이러면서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가슴이 쫄리죠. 회개해야 될 것 같고 세례받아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 저 이상한 사람이야, 저 귀신 들려서 저래, 요렇게 왜곡하며 아주 비아냥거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이 예언했던 예수님이 오시니까, 예수님이 오시자 이 죄인들을 만나고 먹고 마시고 그러니까 19절에 야, 예수님은 말이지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다. 식탐이 있어, 식탐. 왜 이렇게 잘 먹어? 또 이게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 먹으면 귀신 들렸다 그러고, 먹으면 식탐이 있다 그러고, 이렇게 해도 욕하고 저렇게 해도 욕하고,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반응해야 되는데 이상한 데 관심이 있어. 내가 뭘 먹든 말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해야죠. 이상한 데 관심을 갖고 말씀에는 하나도 반응이 없어. 말씀을 선포하는데 오늘 목사님이 부시시하네. 말씀이 하나도 안 들려. 말씀을 선포하는데 목사님 머리가 왜 저렇게 올라와 있어? 말씀을 선포하는데 오늘 목사님 색깔이, 넥타이 색깔이 바뀌었네. <laughs> 그러면서 말씀은 하나도 안 들리고 패션만 신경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 세례 요한도 저 낙타털 입고 하니까 복장이 좀 독특하잖아요. 희한한 거에만 관심을 갖고 하나도 하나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준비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19절에 뭐라 그럽니까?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자, 이렇게 와서 세례 요한이 하는 일, 그리고 예수님 지혜, 소피아인데요. 하나님의 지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죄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에게를 자유케 하고 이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뭐 특이한 거 얼마나 많이 먹나 적게 먹나 식탐이 있나 없나 그런 거에 관심을 갖지 말고 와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과 복음의 메시지에 집중해서 그걸 보고 아멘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참 반응 없는 이 세대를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감사한 건 오늘 저녁에 수요 기도회가 있는데 수요 기도회는 이제 반응이 살아나세요. <laughs> 아멘 아멘 하고 정말 뜨겁게 1시간 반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휙 지나가죠. 여러분 수요 기도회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많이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을 높이시고 그 다음에 이 세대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세례 요한을 향해서도 이렇게 딱딱하게 반응을 안 했으니 이 세례 요한이 예고했던 예수님이 오셔서도 여전히 반응을 하지 않지만 너희들이 마음을 열고 그 행하시는 일을 눈여겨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비유 말씀이 있죠. 제일 쉬운 비유의 말씀을 선포해도, 그래서 천국 복음을 말씀해도 보기는 보아도 이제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이제는 너희들이 자다가 깰 때라는 거죠. 그리고 처음 구원이 우리가 믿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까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잘 초점을 기울이고 이 시대에 막 여러 가지 복잡한 일, 뭐 화제거리, 뉴스거리, 가십거리 여기에 너무 막 이렇게 오락가락 하다 보면 말씀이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끝까지 초점을 맞춰서 이 새벽에 일어나 주의 말씀을 듣는 것과 같이 늘 주님께 초점을 맞추며 늘 주님 오심을 사모하고 기다리며 기쁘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주의 말씀에 반응하게 하시고 이제는 주의 음성에 아멘으로 나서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시는 주님, 오늘 이 한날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앞서 행하시며 우리를 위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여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여, 이 권세, 이 은혜 붙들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